머선일이고.
찜질방에서 십팔만 원어치 술과 음식을 먹고 도망간 미성년자 일당이 사장을 상대로 되레 신고하면 영업정지를 당할 것이라며 협박한 사건이 벌어졌다. 찜질방에서 십팔만 원어치 술과 음식을 먹고 도망간 미성년자 일당이 사장을 상대로 되레 신고하면 영업정지를 당할 것이라며 협박한 사건이 벌어졌다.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은 십오일 방송을 통해 광주 한 찜질방 사장 A씨로부터 받은 제보 내용을 보도했다. 사건은 지난 십일 발생했다. 이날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쯤 찜질방에 앳된 얼굴의 남녀 네 명이 들어왔다. 이들은 이천사부터 이천오 년생이라며 직원에게 신분증을 보여주고 맥주 등을 시켜 먹었다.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쯤 이들과 일행이라는 이천구 년생 남성이 찜질방에 합류했다. 공중위생관리법상 만 십구 세 이하 청소년은 오후 열 시 오전 다섯 시 찜질방을 이용할 수 없어 찜질방 측은 남성에게 연락처와 이름을 받아놨고 오후 열 시에 맞춰 찜질방에서 퇴실해달라고 연락했다. 하지만 남성이 적어둔 연락처는 없는 번호였다. 남성은 퇴실하지 않은 채 찜질방에 숨어 있었고 사십 분이 지난 뒤에야 나타나 우리 다 미성년자인데 합의해달라며 직원을 협박했다. 이들은 찜질방에서 십팔만 원어치 술과 음식을 먹은 상태였는데 남성은 이 돈을 내라고 하면 우리가 백십이에 신고하겠다. 돈 안 받으면 그냥 가겠다고 했다. 성인이라던 일행도 협박에 가세했다. 분명히 계산대에서 신분증을 내보였던 이들은 돌연 미성년자임을 시인하며 밤 열 시가 넘도록 미성년자에게 영업을 했고 술도 팔았으니 경찰에 신고하겠다. 음식값을 안 받으면 조용히 그냥 가겠다고 했다. 사진 제이티비씨 사건 반장 찜질방 직원은 막무가내인 일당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다신 이런 짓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과 함께 이름과 연락처를 받아놓고 퇴실 조치했는데 이들은 종이에 메롱을 적어놨으며 직원 앞에서 가게 앞에서 춤을 추는 등 조롱을 이어갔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사장 A씨는 이튿날 일당에게 전화해 피해 보상을 요구했다. 그런데 이들은 미성년자한테 술 판 것까지 해서 개인 합의하지 않았냐며 또 한 번 A씨를 협박했다. A씨가 위조된 신분증으로 어디 협박을 하고 있냐고 지적하자 이들은 엑스엑스 경고 먹게 해줄라니까 엑스엑스엑스라며 욕설을 쏟아냈다. A씨는 사건 반장에 예전에도 비슷한 신고가 들어온 적이 있다. 다행히 무혐의가 나왔지만 직원들이 많이 힘들어했다고 토로했다. 사연을 들은 양지열 변호사는 공갈협박, 공문서 위조 및 행사죄가 적용될 수 있다. 공문서 위조는 꽤 센 범죄다. 이건 세게 손을 봐줘야 할 문제 같다고 지적했다. 공문서 위조죄와 행사죄의 법정형은 각각 십 년 이하 징역형이다. 공갈협박은 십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형이다. 경합범으로 처벌받을 경우 최대 징역 이십 년에 처할 수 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